안녕하세요. 순떡티비의 떡볶이.
순대입니다.
자, 제가 오늘은, 아니, 저희가 오늘은 그 기쁜 소식을 하나 가져왔어요.
네, 저희가 방학에 바로 롯데월드를 갈 겁니다.
롯데월드에 가겠습니다. 자, 정확한 날짜는 아직 안 정해놨는데 방학 주중에 갈 건데 한 일월 중순인가 일월 한 시월 십 날쯤에 저희가 갈 것으로 추정되는데,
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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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내일 방학식이에요.
네, 그때 오시면 저희를 만날 수 있을 겁니다.
네,
저희가 가서 처음에, 아, 그리고 제가 팁을 하나 알려드릴게요.
네,
제가 예전에 경험에 의하면은요, 해성특급이라는 놀이기구를 타려고 했는데 저희가 그때 예약을 안 했거든요.
네,
그래서 시간이 조금 남았는데 예약을 안 했다고 못 탔거든요. 그래서 여러분들 지금 플레이스토어에서 어, 롯데월드 어드벤처 앱을 깔으세요. 그러면 예약하셔서 훨씬 빠르게 간편하게 할 수 있습니다.
네, 전요 이런 경험이 있어요. 바이킹은요, 뚱뚱한 사람 옆에 가지 마세요.
맞아요. 저의 경험에 의하면요, 그 뚱뚱한 사람은 이제 배가 크니까 이제 저한테 안전바가 안 맞으니까 그게 이제 맞는 사람한테 가세요.
네, 키가 비슷한 사람이에요. 그리고 아틀란티스는요, 안전바 다시 한번 확인해주세요. 한번 안전벨 있잖아요. 탁탁 쳐보세요.
안전벨트가 여기, 여기 허리만 이렇게 돼 있더라고요. 제가 보니까 지난번에.
네, 그거 죽은 사람도 있잖아요.
근데 잠실 롯데월드에서 한 명 이십 대 남성 거기서 추락해가지고 거기 직원이어가지고.
네. 그리고 있잖아요. 탁탁 쳐보고 만약에 풀릴 경우 직원한테 즉시 알리세요. 큰 소리로.
네. 출발하실 때는 뭘 어떻게 해서든지 묶어보라고 해보세요.
네. 그리고요, 후렌치 레볼루션 있잖아요.
네.
거기, 거기는요.
직원이 한 번씩 다 돌아다녀요. 괜찮아요.
네, 직원이 한번 돌아다녀요. 그리고,
그래서 이제 풀어보는데 그때 이제 안 풀리면은 다시 묶어주고.
그리고 열기구 아세요?
아니요, 전 한 번도 안 타봤어요.
그거요. 롯데월드 실내 한 바퀴를 그거 하면 나중에 가실 때 타보실래요?
아, 그거 알아. 아, 그거 알아요. 그래요. 뭐 여러분들도 그때 오시면 저희를 만날 수 있겠지만 저희가 이제 우리 둘이 다 검은색 옷 티 입었네, 근데.
네. 커플 전요 롯데월드에 통바지 입고 갈 겁니다. 통바지.
자, 그럼 여러분들 구독, 좋아요, 알림까지 꿀꿀!
그, 바이.
바이!